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이 shell 프로그래밍 tutorial 문서를 계속 읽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것들을 큰 것만 짚어보면은, 네, 그래서 테스트 명령의 조건들 자세히 봤고, 그리고 for문 했었고, 그리고 until select, 네, break continue 고 이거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점, 점 명령에 대해서, 점 명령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점은 어떤 식으로 많이 쓰이냐? 점은 어떤 식으로 많이 쓰이냐면은, 네, 이렇게 a 닷 알씨가 있잖아요. 그래서 점 하고 a 닷 알씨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실행하고 있죠. a 닷 알씨라는 것을 실행을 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하는데, 그래서 명령을 사용하면 현재 shell에서 명령을 실행시킨다. 그러므로 실행된 명령 결과를 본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에코 출력, 출력하는 거였고요. 이거 eval, eval은 evaluation. 그래서 evaluation이라는 것은 이제 평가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수학적으로는 이제 계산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값을 계산하는 거. 그래서 실제 값을 구하는데 사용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실제 값을 구하는데 사용된다. 그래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네, A라는 변수가 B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 B는 십을 가지고 있을 때 echo A 하면은 B가 출력되고 B 하면 십이 출력되죠. B 하면은 십이 출력됩니다. eval, eval을 하면은 eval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 y는 예제처럼 똑같이 하면은 y는 x 이렇게 하면은 말이죠. 그래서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에, 네, 달러 x, x가 아니고 a, a라고 해야겠네요. 제 예제에서는 a, 달러 a라는 부분, 여긴 b가 들어가겠죠? b, 그쵸? 그러면 달러 b가 되는 거죠. 그럼 달러 b의 값은 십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y에다 십을 넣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echo y를 하면은 십이 되는 겁니다.
네, eval을 안 쓰고 그냥 하면은 eval을 안 쓰고 그냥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그쵸? 달러하고 b, 달러하고 b가 되는 거죠. Eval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eval하고 나온 것, 오른쪽에 나온 표현, 표현을 또 한 번 계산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표현을 이 표현을 그냥 명령에 썼을 때는 y는 b라는 이러한, 네, 이러, 이렇게 escape를 써서 escape를 써서 달러 b라는 문자를 넣는 거지만은 그거를 eval을 한 번 더, 이 eval 이걸 한 번 더 계산을 하면은 b 이 문자를 문자 달러 문자랑 b 이거를 b에 있는 변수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걸로 인식을 해서 인식을 해서 b에 있는 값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그 값인 십을 y에다가 넣어주는 작업을 하는 거라는 말입니다. 아니, 이거 하고 echo y 하면 이제 십 됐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원래대로라면은 문자 달러 b인데 eval을 했기 때문에 달러 b라는 문자가 아니고 달러 b라는 문자를 판독을 한 거죠. 이제 b라는 변수 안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걸로. 그쵸? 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어, exec는 shell 대체하는 건데, 대체하는 건데, ex, e, e, x, exec, execution의 약자죠. 실행. S, bin의 shell, 이거 있습니다. 네, sh shell이 기본 shell이 있는데, shell이 바뀌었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bash 내부에서 sh를 실행을 한 겁니다. 피에스, 피에스로 보면 알 수 있죠. 두 개가 실행되어 있다는 것을요. exit로 나가면 나가지죠. 그런데 이거를 쓰면은 현재 shell을 현재 shell을 이걸로 실행 바꾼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 개만 실행이 되어 있죠. 네, 위도 안 먹힙니다. 이게 sh 기본 shell이기 때문에 좀 기능이 적어요. 그래서 bash shell을 이용하는데 이거 이런 명령 또한 shell 스크립트 내부에서 쓸 수 있다는 거고요. Export도 해봤습니다. Export 해봤고요. exit n 그래서 종료 시 n 값을 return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프로그램이 끝나면은 어떤 프로그램이든 실행이 끝나면은 종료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눅스에서는 영 값을 종, 영 값을 종료 값으로 하면 정상 종료를 의미하고요. a 닷 알씨 이것 또한 종료값을 보면은 영으로 됩니다. 그래서 종료값을 나타낸 거는 물음표, 네, 물음표로 기본으로, 네, 이 shell에서 물음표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음표 변수를, 변수를 출력하면은, 네, 물음표 변수 값에는 항상 이전에 방금 전에 실행된 프로그램의 종료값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shell에서 exit, 저 exit로 오답일 때 종료하는 걸로, 음, exit 일 비정상 종료. 원래 비정상 종료는 뭐 오답이라고 해서 비정상 종료를 하는 거가 아니고 말 그대로 프로그램 동, 조, 실행 도중에 오류가 생겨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을 때 비정상 종료 값으로 반환을 하는 건데, 그냥 예제를 위해서 해보면은 예제를 위해서 해보면 저 exit를 했기 때문에 바로 종료가 됐죠? 바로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일, 일 값이 있다 라는 겁니다. 일 값이 있다. exit exit를 했는데, 네, 이게 shell이 종료가 되는 게 아니고 shell 스크립트 안에 실행되던 shell이 종료가 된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stop을 하고 피에스를 보면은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그쵸? Foreground 종료. 네, 그리고 expr은 해봤고요. 이제 printf도 있는데 printf 씨원에스 printf 그거 맞습니다. 씨원에스 printf인데 printf 하고 format string 이런 걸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띄어쓰기로 구분합니다. 씨원에서는 이제 콤마로 구분하지만 일, 이, 일, 이가 이게 출력이 되죠. 그래서 printf 명령을 쓸 일이 있을 겁니다. printf를 쓸 명령 일이 있고요. 그리고 return, return이 있습니다. 이제 exit 이거는 shell을 종료하는 거고, return은 shell 함수에서 값을 반환할 때 쓰는 그런 건데요. shell 함수에서 값을 반환할 때 쓰입니다. 함수, shell 함수를 했었죠. 그쵸? shell 함수를 했었고, 예를 들어서 퀴즈라는 함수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네, 이 중괄호를 한 줄, 한 줄 안에 혼자 둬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같이 둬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퀴즈를 이렇게 쓸 수가 있었죠.
아, 위에다 해야지. 네, 이런 실수 하지 말라고 제가 예를 들은 거고, 여기선 quiz가 뭔지 모르죠. 위에서 등록을 해놔야 되는 거죠. 네, 등록을 하고 나서 여기서 quiz 이렇게 하면 퀴즈가 뭔지 아는 거죠, 이제. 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건데, 함수에서 반환값 exit 하면은 exit란 바로 종료가 되죠. shell이 종료가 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그냥 바로 종료가 됩니다. 그쵸? 그쵸? 바로 종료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어, return, return 내용을 출력하는 코드를 한 번, 한 줄 더 둬서 바로 종료가 되는 게 맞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아랫부분 실행 안 됐습니다. 에코 부분 실행 안 되는데 return을 사용하면, return을 사용하면 네, 오답 뜨고 return 뜨고 영 이렇게 뜨죠. 네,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게 return하면 뭐냐? return을 하는 것은 함수를 종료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를 종료하는데 shell 자체를 종료, 종료하진 않는 거죠. 근데 여기서 return, return을 여기서 하면은, return은 함수가 아닌 밖에서 하면은, 아니, 실행을 해야 되지. 그쵸? 이렇게 함수나 소스 스크립트는 다시 return만 할 수 있음. 이렇게 이십사 줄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이십사 줄. 여기서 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못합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set이 있습니다. shell 내부에서 매개 인자를 설정한다. 그래서 set의, set 인자로 쓰인 문자열은 공백에 의해 달러 일부터 차례대로 대입된다라고 했는데, 네, shell에서 매개 인자를 받는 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는데, 음, 난 이거 다 지우고, 인자란 무엇이냐 하기 전에 인자로 영부터 있습니다. 에코 영, 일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삼, 네.
보통 프로그램들에서 많이 인자를 주죠. 인자라는 거는 이렇게 스페이스로 구분돼서 뒤에다가 더 붙여주는 이런 문자 값들, 문자 열 값들을 의미하는 거죠. 일일일 이이이 삼삼삼 사사사. 그쵸? 그럼 일일일 이이 삼삼삼이 출력이 됐습니다. 처음에 어, A 현재 폴더에 개 a 닷 알씨를 실행시킨 이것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래서 우리가 실행시킨 명령어들, 명령어들의 스페이스로 구분된 문자열들, 그래서 이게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구분돼서 이 값들을 내부에서, 스크립트 내부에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 일, 이, 삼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몇 개까지 있냐? 몇 개까지 있냐는 그래서 영, 일, 이, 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달러 영, 달러 일, 달러 이, 달러 삼. 그래서 에코를 붙이면 그 값들이 출력이 된 거죠. 샵이 있는데 샵 하면은 이게 몇 개인지, 몇 개인지 개수를, 개수를 얻어옵니다. 개수. 그래서 네 개가 있다고 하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값들을, 이것도 변수입니다. 마찬가지로 변수기 때문에 어디서든 어떤 형태로든 쓸 수가 있습니다. for에서도 쓸 수 있고 if에서도 쓸 수 있고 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을 하는 걸 해보면은 while, while, 어, while로 반복을 하는 걸 해보면은 i가 less than i가 less than 인자 개수만큼 작을 때까지 반복. 그래서 do하고 done까지 하고 달, 네, 달러 영, 일, 이, 삼, 사에서 그, 네, 각각의, 각각의 인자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요. 출력을 해야 되는데 보면 i가 영부터 인자 개수까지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출력을 이 값을 가지게 되는 거죠, i가. 그쵸? 그럼 이렇게 i 값, i 값의 값을 가져오면 여기가 네, 영, 일, 이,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달러 영, 달러 일, 달러 이, 달러 삼이 될 텐데 이걸로 하면 그냥 문자 그대로 달러 영, 달러 일, 달러 이가 되지 각각의 인자 번째 값을 가져오는 게 아니고 이때 바로 eval을 쓰-, eval, eval이 아니고 이 evaluation, 네, 그쵸? 계산하다 이거를 쓰는 거죠. 그래서 뭐 x라는 a라는 값, a라는 것에다가 이, 네, 이 값을 가져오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echo로 a를 출력을 하면 되는 거고, 반복할 때마다 i 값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expr를 쓰면 되는 거죠. expression expr 그래서 i 값을 하나 더해서 i에다가 넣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오타나네요. eval인데 ev e 이렇게 해주면, 그쵸? 인자 개수만큼 다 출력을 하는 건데, 어, 하나 덜 출력했네요. 하나 덜 출력했는데 왜 그러냐? 왜 그럴까요? 뭐 한 일, 이, 영, 일, 이, 삼, 사까지 출력을 한 거죠. 출력을 해볼까요? 몇 개, 몇 개가, 나- 몇 개로 나오는지? 다섯 개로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된 거죠. 근데 실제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인데 이게 오로 나오는 이유가 인자로 개수, 인자 개수로 보면 오가 맞죠? 그쵸? 맨 첫 번째 프로그램 이름이 인자로 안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요. 그럼 플러스 일, 플러스 일만큼 해야 되는데 플러스 일로 해줘도 되고 아니면은 less or equal로 봐도 되는데 플러스 일로 해보자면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뭘 넣으면 되냐? 여기다가 expr로 또 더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expr로 더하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이제 이제 오까지 다 모든 인자가 다 출력이 되는 겁니다. 네, 이제 다 됩니다. 그래서 인자를 전부 다 출력하는 걸 해봤고요. 거기까지 해봤죠. 그리고 set, set, set은 shell 내부에서 매개 인자를 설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준 거랑 별개로 새롭게 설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새롭게 설정을 해요. 사용자 뭐라고 주었든 간에 그냥 set하고 뭐 hello world 이렇게 주면은 hello world가 인자로 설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hello world가 인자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네, hello world가 인자로 설정됐고 인자는 각각 스페이스로 나뉩니다. 저 for문도 그랬었죠? 인자 각각 hello, hello랑 world를 따로 따로 인자를 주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명령줄에 주는 방식하고 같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인자로 새로 설정이 된 겁니다. 우리가 뭐라고 줬든 상관이 없이 set은 설정을 하는 겁니다. Shift, shift는 이게 인자 자리를 이동하는 겁니다. 인자 자리를 이동하는 건데요. 인자 자리를 이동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코드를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요. 처음에 첫, 첫 번째 실행시켰을 첫 번째 거가 출력이 되죠. 지금 shift를 한 후에 첫 번째를 출력했을 때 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씩 밀어버리는 거죠. 밀어버리는 건데 이것도 한번 예제로 해볼게요. 음. 그래서 이거를 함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프린트, 인자를 프린트하는 함수로 만들어 보고, 이거, 이거 지우고, 아니 이것도 한 있어야 되고, 처음에 인자의 개수를 출력을 하고, 그리고 인자만큼 반복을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여기 set, set 알아봤으니까 이제 지워버리고, 처음에 프린트 한번 하고, 프린트 한번 하고 이제 shift를 해보겠습니다. shift하고 또 프린트하고 shift하고 프린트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걸 했을 때 음, 프린트가 잘 돼야 되는데 인자가 왜 연기로 나오지? 아, 이거 함수 때문에 그런가 보네요. 함수의 인자가 또 연기라서 연기로 나오나 보네요. 아, 여기다 못 쓰겠네. 그쵸? 어쨌든 인자가 함수에서 쓰면 함수의 인자로 나오는가 보네요. 음, 볼까요? 그냥 함수, 함수에서도 되려나? 프린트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하면 아마도 그렇게 되겠죠? 이제 프린트의 인자로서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저 일, 이, 삼, 사, 오 그렇게 나왔죠? 그쵸? 그래서 인자라는 게 함수 내부에서 쓰면은 이게 함수의 인자를 의미하는 거고, 역시나 프로그램에서 인자 줄 때처럼 이렇게 주면 된다 라는 것입니다. 어, 네, 그렇고요. shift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shift, shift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함수를 쓰는 걸로는 안 되고, 그냥 처음부터 해서 print echo echo 일, 에코 이, 에코 삼 하고 shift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에코 일, 에코 이, 에코 삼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일, 이, 삼 했을 때 첫 번째 일, 이, 삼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했을 때는 이, 삼, 사가 나왔죠. 그래서 첫 번째 자리에 두 번째 값이 들어가고, 두 번째 자리에 세 번째 값이 들어가고, 세 번째 자리에 네 번째 값이 들어가고, 네 번째 자리에 다섯 번째 자리 세 값이, 그래서 한 칸씩 왼쪽으로 밀린 거죠. 그리고 첫 번째 인자는 사라진 거죠. 그래서 방향을 왼쪽으로 외우면 되는데, 오른쪽으로는 작동을 한 게 말이 안 되는 게, 만약에 첫 번째가 두 번째로 가면 첫 번째 자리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 있어야 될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네, 왼쪽. 그래서 높은 자리에 있는 인자 값이 하나 낮은 자리 쪽으로 한, 한 칸씩 밀리는 게 shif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hift가 있, 있고 그다음에 trap도 있는데요. 이제 trap. Trap은 나중에 이제 시그널을 배웠을 때, 시그널 배웠을 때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trap이 시그널이 시그널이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 하나이기 때문에. Set이 있으면 또 unset이 있는데 unset이 있는데요. unset, set은 그거는 뭐 인자였고, unset은 unset은 변수나 함수에 대해서 이름을 이름에 대한 값을 없애버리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a는 삼, set하고 unset하고 좀 다른데 echo하고 a 하면은 삼이 출력되겠죠? 그리고 unset a 하면은 a가 unset 됩니다. 그래서 a가 아무 값도 안 가지게 되는 거죠. 보면은 그쵸, 삼하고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비어있는 공간이 출력이 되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unset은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set하고 set, unset, 음, unset은 set하고 반대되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관계는 좀 없네요. 좀 관계가 없- 관계 좀 없는 그런 형태. 이것도 했었죠. Shell에 옵션이 있다고 하는데 음 shell shell이라는 거는 이게, 이게 shell이죠. 그쵸? bin bash, bash shell 썼었죠. N 옵션이 N 옵션 뭐 문법 에러 마늘 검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이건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 별로 여기서 자주 쓰이는 건 아니니까 N은 non ex, non execution, V는 verbose 다양한 정보들 출력하는 그런 거고, X는 명령줄에서 처리한 다음에 했고, U는 정의되지 않은 변수가 사용되면 에러 메시지 제공한다. 음, 네, 이거 별로 안 쓰는 겁니다. 저도 별 본 적이 없네요. 그래서 shell 스크립트는 여기까지 해서 좀 길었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네, 설명을 했는데 정리를 해보면은 정리는 뭐 이 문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추가로 shell에서 특정 의미가 있는 값이 있었죠. 그래서 달러 영 하면은 영, 일 해서 인자 값들을 얻을 수 있고, 영은 음, 명령에서 프로그램 실행했을 때 주는 거에서 지금 bash shell이기 때문에 영 하면 shell 이름이 뜨죠. shell 이름이 뜨고, 그리고 샵은 인자 개수였습니다. 인자 개수인데 지금 인자 개수를 안 받았기 때문에 이 shell에서 shell이 실행될 때 영이고, 네, 물음표는 이전 바로 직전 실행했던 프로그램의 return 값이고요. 근데 shell 스크립트에서 함수 내부의 return 값을 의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그랬고요. 어, 딱히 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아, 더 있네요. 별이 있네요, 별. 별은 무엇이냐? 별은 리스트. 별까지만 해보고, 별까지만 하고, 방금 휴 끝나가니까 휴 했는데 더 있다고 하니까 기겁하실 것 같은데, 별, 별하고 골뱅이, 골뱅이. 이거는 무엇이냐? 아까 이거. 그래서 보면은 네, 인자의 내용을 다 가지고 있죠? 그쵸? 그렇습니다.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골뱅이는 이러한 차이점이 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shell 스크립트였습니다. 상당히 길었는데.